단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Preemption이 됩니다. Preemption. 한 번도 안 본 단어죠. Pre라는 거는 먼저라는 뜻이고요. Emption은 이제 좀 전문 용어입니다. 선매라 그래요. 미리 사놓는 거예요. 매수하다 할 때 매매. 사는 거예요. 미리 사는 거를 선매 행위라고 얘기를 합니다. 두 번째는 strategy 하면 전략, prevent 하면 예방하다, 막다, 저지하다라는 뜻이죠. 2번. Prevent 다 아는 단어야. I'm sorry. Prohibit, ban, forbid 전부 다 막다, 못하게 하다, 저지하다 이런 뜻이죠. 딴 거는 없습니다. Announcement 3번. 언급하는 거죠. Announce가. 아나운서 있죠. 그래서 announcement가 돼서 언급, 뭐 통보라는 뜻도 되고 알려주는 거죠. 바깥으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앞으로 계획은 이거예요. 발표. 네, 이 말이 기억이 안 났다요. 그지? 됐죠? 넘어가겠습니다. 단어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네 번째 intent가 돼서 number 4 intent. 형용사 뜻으로는요, 강한 관심을 보이는 거고요. 그 다음 어디 뭐 몰두하고 열중하는 거고요. 명사 뜻으로서는 의도 뜻이 있어요. Intent, intention이랑 똑같아요. Intention이 됩니다. 이렇게 의도란 뜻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딴 거 없고요. Imply 5번 암시하다. Imply가 돼서 암시하다. 명사 형태는 implication입니다. Implication이 되겠죠. 암시라는 뜻 됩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딴 거는 쭉쭉쭉 없고요. Up weighting, 예, up 위쪽으로 무게를 준다. Up weighting.
네, 위로 무게를 준다. 가중, 가중. 무게를 더 더하는 거야. 그만큼 더 중요하다는 얘기야. 가중치라 그러잖아. 어떤 과목이 더 중요한 과목이 있으면 이 과목에 대해서 비중을 더 두는 거야. 그 up weighting이 됩니다. 7번은 entrant가 돼서요. enter이 진입하다 들어가다는 뜻이죠. 얘 명사 형태가 entrant거든요. entrant. 얘가 진입자, 들어가는 사람을 의미하게 돼요. 진입자, 들어가는 사람. 8번 proliferation. 8번 proliferation이 됩니다. Proliferation 확산, 쭉 spread 널리 퍼지는 거, widely spread 쫙 멀리 퍼지는 거, 확산, 어떤 널리 퍼지는 거요. 9번 accommodate가 되겠고요. 단어가 좀 되네요. Accommodate. 예, M 두 개고요. Accommodate. 이용하다, 활용하다, 수용하다 이런 뜻도 되고요. 수용하다의 뜻이 제일 많아요. 네, 이용 활용은 조금 지워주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 아, 이게 키워드가 연결될 때는 쓸 수 있는 표현인데, 일단 단어 그 자체의 의미를 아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요. 수용하다, 그렇죠? 받아들이는 거예요. 어떤 공간을 제공하다의 뜻도 있고요. 이 공간적 개념이 좀 많이 나온 거예요. Accommodation. 그래서 accommodation이 숙박시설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아, 넘어갑니다. 아, 10번은 variant가 돼서 변수가 됩니다. 다양성, 변수. 변수의 뜻에서 변종된 거. 다시 고칠게. 10번에는 variant는 네, 이거 다시 한번 지우세요. Variable이 변수로 보시는 게 맞겠고요. Variants는 변종이 된 거. 종이 바뀌어져서 변화돼서 나온 거야.
약간 변형한 거 있지. 그걸로 보셔야지 여러분 안 헷갈릴 것 같네요. 변종. 아, 여기선 변수의 의미가 전혀 아니네요. Product variant란 말은 예, 제품이 다른 게 짝퉁 같은 걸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변화돼서 막 나오는 제품들 있지. 그건 변수라고 표현하면 절대 안 되죠. 예. 제가 처음에 설명했던 거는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Untap. Tap은 치다라는 뜻이죠. 툭툭 치다. 아직 치게 되지 않은 주머니? 그 주머니에다가 뭔가를 톡톡 쳐야 되는데 아직 주머니가 그대로야. 뭐, 좀 이따 보도록 할게요. <laughs> 됐죠? 단어가 좀 되기 때문에 4분 시간 맞춰가지고 바로 가도록 합니다. 4분입니다. 4분. 예, 가시고 첫 번째 문장 해석해 주시고 키워드 두 개 잡고 쫙 키워드. 어법상 틀린 문제니까 1번에 that인지 2번에 뭐 knowing인지 3번에 when인지 정답 고르도록 하세요. 지울게요. Stop 버튼 누르고 먼저 정리해 주시고요. 자, preemption, 선매는 먼저 사는 행위는 의미합니다. 어떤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의 전략이 디자인됩니다. 막기 위해서. 라이벌이 시작하는 것을 못하게 막기 위해서 디자인됩니다. 몇몇 특정 활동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Preemption이라는 말은 오른쪽에 나와야 되는 표현은 그렇죠. 예, 선매 활동은 내 라이벌이 어떤 행위를 특정 행위를 못하게 막으려고 하는 목적이에요. 못하게 하려고. 먼저 사놓는 거지. 그러면 어, 네. 그러면 내 라이벌이 그 행위를 하려고 하는 것을 막을 수가 있겠죠. 몇몇 경우에서는 선매가 움직인, 아, 미안해요. 선매 행위 움직임은 조동사기 때문에 단순히 될지도 모른다. 예, 그렇죠? 공표가 될지도 모르는데 몇 가지 의도에 발표가 될지도 몰라. 이 의도는 아마도 못하게 합니다. Discourage하고 똑같죠. Prevent하고. 라이벌들로 하여금 하는 것을, 같은 것을 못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Preemptive move란 거는요. 또 똑같이 라이벌들로 하여금 뭐 한다? 같은 것을 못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서는 그냥 어떤 행위 자체를 못하게 하는 거였지만 또 똑같은 말이 예, 제가 했던 거하고 똑같은 행위를 하려는 거를 막으려고 하는 목적이 되는 거죠. 자, 생각은 뭐의? 선매의 생각은 암시한다. 어떤 것을 타이밍이라는 것이 때때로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건 하나의 결정이자 행동인데 어떠한 지점에서 in time 어떤 시간대 어떠한 지점에서 점에서 행동과 결정이 훨씬 더 보상이 있을지도 몰라. 뭐보다? 하는 것보다. 그것을 다른 시간에 하는 것보다라고 되어 있죠. Preemption은 어떻게 돼? 얘는 시간의 타이밍을 얘기하는 거죠. 타이밍이 되고 이게 어떨 때가 딱 그때 그 순간에 먼저 해버리는 게 rewarding, 긍정이잖아요. 보상받을 가치가 있는 거예요. 하나의 one point에 한다라는 게. 이 자리 뭐 in time 써도 돼. 결론은 이게 중요해. 시간에 맞춰서 뭔가를 딱 한다라는 게 이게 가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먼저 그 행위를 해버린다는 얘기죠. 여기까지 됐죠. 네, 계속 넘어가도록 할게요. 선매는 포함할지도 모르는데 가중치가 부여되는 광고를 포함할지도 몰라. 하나의 기간 동안에 전과 그리고 동안 어떨 때 새로운 시장 진입자가 launch할 때 시장 안으로 새로운 시장 참여자가 어떤 물건을 출시할 때 동안 혹은 출시하기 전에 한 기간 동안에 어떻게 된다? 가중치 있는 광고를 때려버리는 거죠. Before이나 during 라이벌이 되겠죠. 그래서 new entrant가 되겠고요. 새로운 시장 진입하는 내 라이벌들이 시장에 진입하기 전이나 시장에 진입하는 동안에 내가 뭘 해버리는 거죠? 아, 미안해요. 얘는 왼쪽으로 좀 바꿔야 되겠다. 얘가 오른쪽으로 가고 이쪽을 up weighting advertising이 돼요.
얘를 오른쪽에 바꾸는 게 맞아. 예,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얘는 바꾸세요. 미안해요. 왜냐하면 시장 진입자가 여기 라이벌이랑 똑같은 말이기 때문에 오른쪽에 넣을게요. 새로운 시장 진입, 즉 라이벌이 하기 전과 하고 있는 동안에 내가 더 가중치 있는 광고를 때려버리는 거야. 그것도 타이밍, 시간에 맞춰가지고 딱 적시적소에. 이걸 선매행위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 의도는 네, 만드는 것이다. 뭐 하는 것을 더 어렵게 만드는 거야. 새로운 시장 진입자의 광고가 만드는 것을 인상을 어디에 대해서? 잠재적인 소비자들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광고를 때리면 오른쪽에 선매행위라는 것을 통해서 내가 먼저 가중치 있는 광고를 때리는 걸 통해서 어떻게 된다? 아, 어려워져. Not impression buyer. 소비자들한테 인상을 못 끼치게 하는 거야. 먼저 막아버리는 거야. 제품 확산은 또 다른 잠재적 선매 전략이다. Preemption의 또 다른 형태가 뭐가 된다? Product proliferation. 아, 제품의 확산을 통해서 미리 선매를 해버린 거야. 위에서는 타이밍이 되게 중요했어. 내가 언제 하느냐. 시장을 진입하기 전에 미리 사놓거나 아니면 예, 새로운 내 라이벌이 시장에 들어왔어도 들어오기 전이나 들어온 동안에 아주 더 강력한 예, 광고를 막 때려버리는 거야. 그러면 얘네들한테 관심이 안 가겠죠. 소비자들이. 그죠? 그리고 두 번째 전략이 뭐 한다? 예, product proliferation. 확산. 제품을 여러 개 한다는 얘기겠죠. 그 일반적인 아이디어는 잘라. Is to launch. 출시하는 건데 다양한 제품의 변종들을 출시하는 거야. So that 그리하여 거의 없어. 그 방식에서는 시장 수요의 방식에서 이 시장 수요가 수용되지 않는 시장 수요의 방식에서 거의 없다라는 말은 very little이 부정이지. 거의 없는 거거든. 그럼 not도 부정이지. 결론적으로는 얘네들이 제품을 여러 개 만들어내면 시장이 수요, 즉 시장이 요구하는 모든 뭐에 제품들이 있게 된다는 얘기야.
마켓, 아, 나 또 계속 좀 그렇다. 네, 왼쪽 갈게요. 왜냐하면 오른쪽을 뭘로 봐야 되냐면요. Large variety of variant로 봐야 되거든. 이렇게 봐야 되거든. 그 다음 왼쪽이 시장이 원하는 모든 것들이 다 돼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예. 얘가 얘랑 똑같은 말이에요. 얘는 두 개가 빈칸 추론 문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표현이죠. Proliferation하고 variant하고 똑같은 말이니까요. 확산이 곧 변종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얘하고 비슷한 놈을 다 만들어내 버리는 거야. 그러면 다른 회사가 얘하고 비슷한 놈 만들어내려고 그래도 어, 이거 벌써 만들어놨네. 없어. 들어올 수가 없는 거야. 약간 갤럭시도 약간 그런 거죠. 갤럭시 S 뭐 20, 20, 21, 22 계속 만들어내죠. 예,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내고 싶어도 비슷한 걸 만들어낼 수가 없게끔 아예 그냥 차단시켜 버리는 거죠. Arguably, 예, 명백하게 만약에 한 시장이 이미 가득 찬다면 제품의 변종들로 그것은 더 어렵죠. 뭐가 경쟁자가 찾는 것은 더 어렵죠. 뭐를 untapped pocket of the market demand가 돼서 untapped 아직 치지 않은 주머니, 얘가 potential buyer랑 똑같은 말이지. 얘랑 똑같은 말이야. 시장 수요에 네, 아직 치지 않은 주머니를 발견하는 것을 힘들게 만드는 거죠. 이게 잠재적, 이거 딱 이해되겠죠? 잠재적 예, 소비자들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product variant를 많이 만들어 내버리면, 변종들을 만들어 내버리면, 네, 경쟁자가 찾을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냥 땡땡하고 마무리할게요. 됐죠? 주제 문장은 preemption은 오른쪽에 1번 타이밍이자 2번에는 variant 요 두 개를 통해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경쟁자가 진입하지 못하게 막아버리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stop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시고요. 문법 갑니다. 1번 be designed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 디자인되다 수동태.
Prevent 목적어 from ing. 2번. Prevent, keep, stop, prohibit 똑같죠. 목적어 나오고 from ing. 뭐뭐하지 못하게 막다, 저지하다, 금지시키다. 여기서는 주격 관계대명사죠. 주어가 없으니까요. 1번 됐는데요. 아, 여기서 얘가 키워드예요. 빈칸 추론 문제 뭐 100%고요. 그 다음에 then doing 3번. 여기서의 doing은 동명사입니다. Doing it 그것을 하는 것이 뒤에가 뭐가 생략되어 있냐면 might be rewarding 이 생략되어 있어요. 예. 그것을 하는 것이, 즉 여기서 it은 결정이나 행동을 한다라는 것이 보상을 받아, 즉 이로울지도 모르는 것보다 훨씬 더 이롭다고요. 네 번째는 before and during이 전치사기 때문에 예, when절로 때려야 됩니다. 이렇게 when절, 완전한 문장이 나오는 when절. 뭐뭐 할 때, 그때 동안이나 그때 전에라는 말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the time이 생략돼 있어요, 앞에. 이게 생략돼 있는 거예요. 5번에는 make it 형용사 for to 부정사로 뭐 이 문장은 그냥 외워두셔야 되겠죠. 5번. 5번 통문장, 문장 전체 암기라고 써주시고요. 문장 전체가 중요해요. 왜 중요한다? Make 다음에 가목적어 나왔고 형용사 나왔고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나왔고 to부정사 나왔고 이렇게 진목적어 가목 직목이 되겠고요. 6번에 a large variety of 복수명사가 됩니다.
복수명사. So that 그리하여란 뜻이죠? 7번에 이거 very little 들어간 거 너무 중요해요. 거의 뭐뭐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are를 쓰면 안 되죠. is 써야 되겠죠? Market demand가 주어인데 왜 are로 써? 갑자기 너무 쉽게 나왔다. 그지? 같이 됐고 얘도 역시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to부정사, 진주어가 되네요. 가주어, 진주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부사절이 끝나고요. 얘가 주절의 주어고 is가 동사가 됩니다. Untapped pocket of market demand가 의미하는 거가 뭐야? 잠재적 소비자가 된다. 이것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볼게요.